이천십칠 년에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확장 이전하였습니다. 늘 정성을 다하는 진료로 최고의 결과를 약속드립니다. 여러분이 다시 건강해진 모습은 활기찬 정형외과의 자랑입니다. 활기찬 정형외과는 통증, 척추 관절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며 이천칠 년 개원 이후 쭉 이 자리를 지켜왔습니다. 한 번의 이전을 통해 층별 집중 치료 및 관리가 되는 내실 있는 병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성장하여 자리 잡기까지 환자분들의 믿음과 신뢰가 바탕이었으며 의료진들의 실력으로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. 활기찬 정형외과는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. 쓰리디 영상 촬영으로 더욱 정확하게 진단하기 위한 씨티 도입을 비롯하여 엑스레이, 초음파 비엠디, 적외선 채혈 등 보다 올바른 방법으로 늘 연구하고 실행합니다. 박수철 대표원장님의 십오 년 이상, 칠만 건 이상의 임상치료 결과는 근골격계 질환 전문가로서 믿음을 뒷받침하는 통계입니다. 정형외과 전문의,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가 긴밀하게 협력하고 소통하며 정확성과 차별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치료 이후 다시 가볍고 활기찬 하루를 맞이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진료하겠습니다.